안녕하세요. 성공을 듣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이야기는 원하는 것을 온전히 끌어당겼을 때, 그리고 목표를 성취할 때 사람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 사람의 성공 스토리로 써봤습니다. 이 스토리는 백 퍼센트 창작이며 개인적으로 느낀 에너지를 이야기로 담아봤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일 장 일억 빚을 끌어당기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 자신이 끌어당긴 것입니다. 끌어당김이 되지 않는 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반드시 이룰 수 있습니다. 에이, 뭐라고 하는 거야. 이런 사기꾼 같으니라고. 생각하는 대로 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속았던 내가 바보지. 삼 년 전 그 책을 보지 말았어야 했어. 삼 년 전 성공에 목말라 있던 나는 친구로부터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책을 추천받았다. 책에 쓰여있는 끌어당김 법칙에 대한 내용은 굉장히 흥미롭게 다가왔다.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고 이미 이루어진 느낌을 느끼고 그리고 그것을 완전히 믿는다면 그게 무엇이든 현실로 나타난다는 내용이었다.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이 현실이 된다니. 성공에 목말라 있던 나에게 하늘에서 성공하는 방법을 알려주려는 것 같았다. 약간 판타지 소설 같기도 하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나는 믿고 싶었다. 내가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벅차올랐기 때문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다. 그리고 즉시 책에 나온 대로 원하는 것을 구했다. 현금 자산 이십억, 포르쉐, 한강뷰 아파트. 나는 끌어당김 법칙을 제대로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냥 책에서 설명한 방법대로 삶에 적용하여 실천해보기로 했다. 매일매일 상상하고 이미 이룬 느낌을 느끼려고 노력했다. 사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건지는 모른다. 그냥 실천했을 뿐. 밥 프록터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전기작동 원리를 모르고 전기를 사용한다. 끌어당김 법칙도 마찬가지다. 원하는 것을 구하고 느끼고 믿으면 된다라고 말이다. 솔직히 이 법칙이 잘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그냥 하라는 대로 실천했다. 매일 생각하고 평상시에도 최대한 이미 이룬 느낌대로 살아가려고 했다. 진짜 이렇게만 생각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만 하면 내가 원하는 게 끌어당겨질까? 한강뷰 아파트에 살면서 강변북로에서 포르쉐를 끈다면 진짜 좋겠다. 일단 하라는 대로 해봐야지.
어떻게 해야 할지, 당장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도 몰랐지만 그저 책에 나온 대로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생각하고 이미 이룬 느낌을 가지며 살아갔다. 그렇게 삼 년이 지났다. 삼 년 후인 지금 이십억이 생겼냐고? 아니다. 이십억은커녕 빚이 일억 원이나 쌓이게 되었다. 이십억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업에 도전해야 했고, 그래서 내가 선택한 사업은 온라인 셀러 사업이었다. 처음에는 위탁 판매로 이것저것 시도하다가 자리 잡은 상품이 유모차다. 많이 팔리지는 않았지만 단가와 마진이 세서 꽤나 쏠쏠했다. 상품이 점점 잘 팔리자 자신감이 생겼고 이 상품을 직접 제작하는 것을 추진했다. 공장에서는 최소 수량을 천 개로 지정하였고 리스크가 있지만 과감히 제작하기로 결정했다. 이대로면 내가 항상 생각했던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겠어! 하지만 대량 주문을 한 후 갑자기 시장이 바뀌어 버렸다. 시장엔 비슷한 상품을 더 싸게 판매하는 판매자들이 많아졌다. 결국 하나 둘 팔리다가 일주일에 하나 팔리면 다행인 지경에 이르렀다. 만들어둔 모든 상품이 전부 악성재고로 남아버렸다. 문제는 리스크는 생각하지 않고 대출까지 받았다는 것이다. 매달 대출이자와 창구 임대료만 해도 백오십만 원이 나가고 거기다 생활비까지 하면 이백오십만 원의 지출이 나가는 상황이다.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확실한 것은 끌어당김 법칙 같은 것은 전부 사기라는 것이었다. 끌어당김 법칙이 있었다면 내가 왜 일억이라는 빚을 졌겠는가? 나는 매일 상상했고 이미 이룬 느낌을 느끼려고 했다. 근데 왜? 아무리 생각해도 끌어당김 법칙 같은 것은 없다고 생각했다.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지? 나 같은 게 부자는 무슨... 아, 너무 막막하다. 이렇게 사업에 실패하고 빚까지 진 나는 무기력하게 침대에 누워서 유튜브나 보면서 살아갔다. 돈이 짓누르고 있는 무게 때문에 나의 정신은 점차 혼미해져 갔다. 돈이 그토록 두려운 것인지 처음 느껴보았다. 나는 매일 대출이자와 생활비에 대한 압박과 두려움을 회피하고자 누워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였다. 끌어당김이 되지 않는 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반드시 이룰 수 있습니다. 삼 년 전 이 작가가 쓴 책을 보고 되도 않는 끌어당김을 하는 바람에 이렇게 빚이 생긴 거야. 이 사기꾼! 여러분, 내일 오후 세 시에 교훈문고에서 책 사인회가 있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내일 교훈문고에서 사인회 한다고? 이 사기꾼 같은 놈 얼굴이나 보자. 직접 보고 한번 물어봐야겠어. 그런 법칙이 진짜 있는지, 당신은 어떻게 했는지 말이야. 서점에는 성득 작가에게 사인 받으려는 사람들로 줄을 서고 있었다. 이게 전부 이 사기꾼에게 사인 받으려고 모인 사람들이란 말이야? 아니면 전부 나처럼 따지러운 사람들인가? 뭐든 상관없어. 오늘 반드시 이 사기꾼의 정체를 밝혀내고 만다. 자, 성득 작가님께 책 사인을 받으실 분들은 이쪽으로 서서 기다려주세요. 작가님 너무 팬이에요. 작가님이 알려주신 대로 했더니 수익이 두 배로 늘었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관계도 회복했답니다. 그러셨군요. 축하해요. 정말 많은 노력을 하셨겠네요. 네, 맞아요. 노력들이 전부 즐거웠어요. 에너지가 끊임없이 샘솟았거든요. 저에게 그런 에너지가 있는 줄 몰랐어요. <laughs> 잘 됐네요. 전부 선생님이 잘해서 이루신 겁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작가님 응원할게요. 뭐지? 나만 저 작가의 말대로 해서 실패한 건가? 작가에게 사인 받으러 온 팬들은 큰 은혜라도 입은 양 전부 감사 표현을 하고 있었다. 다음 분. 드디어 내 차례가 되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김건우입니다. 따지려고 준비했던 말이 한가득이었는데 막상 작가님 앞에 서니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뭐든 물어보세요. 사실 당신이 말한 방식으로 실천했더니 매일 괴로웠고 결국에 사업이 망해 일억 원의 빚까지 떠안았어요. 나는 떨면서 하고 싶은 말을 내뱉었다. 정말 끌어당긴 법칙이란 게 있긴 한 겁니까? 만약 정말 있다면 저는 왜 사업에 실패한 거죠? 그러셨군요. 정말 괴롭고 힘드셨겠네요. 그런 형식적인 위로 말고요. 정말 이런 법칙이 있는 거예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존재합니다. 건우 씨 얘기를 들어보니 끌어당김 법칙에 대해서 뭔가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오해요? 어떤 오해를 했다는 거죠? 좀 더 대화를 해봐야 알겠지만 아마도 생각만 한다고 해서 무엇이든 현실이 된다는 오해일 것 같네요. 그건 제가 오해한 게 아니라 당신 책에 쓰여 있는 내용인데요? 아닌가요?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믿어야 하고요. 저는 진정으로 원했던 것이었고 목표가 이루어질 거라고 믿었습니다. 매일 상상하고 느끼고 믿었다고요.
작가님, 시간 안에 사인회를 마치시려면 대화를 너무 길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래도 얘기가 길어질 것 같네요. 자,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죠. 작가님이 자신의 안주머니에서 명함을 꺼내 건넸다. 뒤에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다음에 다시 얘기 나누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제서야 웅성웅성대며 속삭이는 소리들이 들려왔다. 저 사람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작가님에게 따지는 건가? 뭐야? 무슨 일이야? 네, 좋아요. 연락드리죠. 그 전에 다음 만남 전까지 건우 씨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해야 할 일이요? 그게 뭐죠? 건우 씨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알아오세요. 건우 씨의 상당 부분을 희생하고라도 얻고 싶은 것이어야 합니다. 그럼 일주일 뒤에 만납시다. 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작가님과의 대화를 마친 뒤 도망치듯 사인회장에서 빠져나왔다. 자, 다음 분. 작가님 안녕하세요. 정말 팬이에요. 나와의 대화가 끝나자 다시 평화로운 사인회가 된 것 같았다. 다들 뭐 그리 좋은 건지. 이렇게 말하면서도 속으로는 내가 잘못 이해한 뭔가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상당 부분을 희생하면서까지 진정으로 원하는 거라. 그동안 나는 원하는 것을 희생하면서 얻어야 한다는 생각은 없었다. 원하는 것을 구하고 느끼고 믿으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내가 다른 것을 희생해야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난 목표를 위해 대가를 치르지 않고 원하는 것을 이루려고 했다. 진정으로 원하는 거라 그냥 이 빚에서 벗어나기만 해도 좋을 것 같아. 어? 그래, 이거다. 일억 빚 탕감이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거야. 이거라면 내 모든 것을 걸 수 있겠어. 음, 그리고 월 순익 오백만 원이 되면 정말 좋겠다. 먹고 싶은 거 먹고 가끔 여행도 가고. 이렇게 될 수만 있다면 정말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장 성공의 법칙. 지금 상황에서 나아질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이었을까? 일주일 뒤 작가님을 보기 전 은근히 설레는 마음을 갖고 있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나는 작가님의 개인 사무실로 향했다. 사무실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듯이 그렇게 화려하진 않았다. 그냥 있어야 할 공간만 딱 갖춘 사무실처럼 보였다.
건우 씨, 여기에요. 안녕하세요, 작가님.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어요. 아닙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무례했습니다. 별 말씀을요. 그나저나 건우 씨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찾아내셨나요? 작가님은 바쁘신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다. 네, 별로 어렵지 않게 찾아냈어요. 일주일의 시간이 있었지만 십 분 만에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찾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 않는 법이죠. 그래서 건우 씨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가요? 제가 사업을 하다가 진 빚이 일억 원이 있는데 이 빚을 전부 갚고 싶어요. 지인들과 부모님에게 빌린 돈이라 이자가 많지는 않지만 빨리 갚고 싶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판매로 월 순익 오백만 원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제가 도움 줄 수 있는 것은 건우 씨의 마인드를 바꿔주는 것뿐이에요. 나머지는 건우 씨가 직접 해야 합니다. 네, 당연하죠. 우선 저번에 책 사인회에서 끌어당김 법칙 때문에 빚지게 되셨다고 하셨는데 그때는 어떤 것을 끌어당기셨나요? 그때는 이십억의 현금 자산과 한강뷰 아파트, 그리고 포르쉐를 원했습니다. 그렇군요. 그것을 이룰 수 있다고 믿을 수 있었나요? 네, 그때는 믿었어요. 그 목표들이 이루어진다고 상상하면 기분이 좋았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도 육 개월이 지나도 같은 기분이 들던가요? 음... 나는 작가님의 질문에 잠시 생각에 잠겼다. 생각해보니 처음과 나중은 조금 달랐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쫓기는 기분이 들었던 것 같아요. 뭔가 불안하고 여유가 사라졌어요. 조급하다 보니 판단이 제대로 안 되셔서 무리를 하셨던 거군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끌어당김의 핵심은 믿음입니다. 믿음이요? 네, 믿음이요. 건우 씨가 경험해 보셨을 만한 것에 비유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사인회 때부터 느낀 건데 건우 씨 몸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혹시 운동하시나요? 네, 운동만큼은 꾸준히 했었죠. 한 오 년 열심히 했을 겁니다. 식단도 열심히 했고요. 물론 빚이 생기고 뜸하게 하긴 했지만요.
그렇군요. 운동을 꾸준히 하실 땐 정말 열심히 하셨나 봐요. 작가님이 나의 멋진 근육들을 알아봐 주는 것 같아 은근히 신나서 설명했다. 그럼요. 아무리 힘들어도 운동해야 하는 날에는 꼭 했어요. 물론 죽도록 힘든 날도 간혹 있지만 운동이 즐거운 날이 더 많아요. 성장하는 기분도 들고 무거운 무게를 들었을 때의 고통도 이제는 좋습니다. 운동하는 사람들끼리 하는 말이 있어요. 운동을 쉬는 게 제일 힘들다고요. 그만큼 열심히 했어요. 그렇군요. 그럼 운동하기 싫을 때도 있었을 텐데 그럴 땐 어떻게 하셨나요? 음, 운동을 정말 하기 싫은 날은 운동 자극 유튜브를 보거나 내가 목표로 하는 몸매를 하고 해변에서 태닝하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그러다 보면 에너지가 솟구쳐서 운동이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멋지네요. 이미 건우 씨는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줄 아는 분이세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건우 씨가 원하는 몸매를 끌어당기셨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원하는 것이 현실이 되는 원리. 건우 씨는 끌어당김을 알든 모르든 그것을 삶에 적용하고 계셨던 거예요. 나는 벙찐 채로 멍하니 작가님을 바라보았다. 끌어당김 법칙을 적용한다고 하늘에서 원하는 게 뚝 떨어지고 자신이 휘황찬란하게 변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에너지 흐름을 바꿈으로써 행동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목표를 이룬다는 믿음. 이 믿음이 없으면 에너지가 생기지 않게 돼요. 건우 씨는 멋진 근육질 몸을 진정으로 원했고 운동을 열심히 하면 근육질 몸을 얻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기에 열심히 운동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도 결국에 운동을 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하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목표가 아니라면 노력이라는 대가를 지불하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군요. 생각해보면 삼 년 전 저는 목표에 대한 믿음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목표지만 믿음이 부족하다면 목표 성취에 대한 막연함 때문에 노력이라는 힘든 대가를 지불하려고 하지 않아요. 하지만 건우 씨가 멋진 몸매를 원한 것처럼 진정으로 원하고 확신이 생긴다면 노력 자체가 즐거워지는 겁니다.
정말 쉽게 이해가 되네요. 제가 그때 어떻게 그런 강한 에너지가 나왔었는지 궁금했는데 이제서야 이해가 돼요. 제가 원하는 몸매를 머릿속으로 그리고 그 몸매가 됐을 때의 느낌을 느끼고 그것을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과 건강한 식사를 생활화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제가 실패하게 된 원인은 확신이 부족해서였을까요? 아마도요. 부족한 확신과 끌어당김에 대한 오해였겠죠. 건우 씨는 끌어당김의 법칙은 원하는 것을 생각만 하면 무엇이든 이루어진다고 이해하셨을 거예요. 진정으로 원하지 않는 것도 말이죠. 실패의 가장 큰 이유는 목표에 대한 확신이 부족해서 실패했던 겁니다. 하지만 확신이라는 것은 제가 원한다고 바로 생기는 것이 아니지 않나요? 네, 확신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죠. 그래서 상상하고 느끼고 확언하는 겁니다. 그리고 목표를 이루기 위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확언과 행동을 통해서 건우 씨는 점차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확신이 커져갈 거예요. 중요한 것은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방법을 물색하고 행동도 같이 해야 합니다. 행동을 통해서 정체성이 형성되고 확신이 커져가는 거거든요. 작가님의 말을 들으며 삼 년 전 나를 생각하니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은 모습이 떠올랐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상상하는 이유는 정신을 집중시키기 위함이에요. 에너지를 한 곳에 집중시켜서 굳건히 앞으로 나아가기 위함이죠. 정신을 집중시킨다고 아무 행동도 안 하면 안 됩니다. 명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야 이해가 됐어요. 열심히 해볼게요. 네, 그래요. 건우 씨는 이미 원하는 것을 성취해본 경험이 있어서 잘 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시간을 관리하는 기술과 뇌를 활용하는 방법도 배우시면 좋을 거예요. 틈틈이 배우세요. 아, 그런가요? 혹시 그런 건 어디서 배울 수 있나요? 책이 있다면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글쎄요. 많긴 한데 제가 실제로 적용하는 스킬들은 나는 네 시간만 일한다 도서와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란 도서들을 읽고 공부하고 삶에 적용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목표를 이룬 뒤에 양손 무겁게 다시 인사드리러 와도 될까요? 그럼요. 중간에 어려운 문제에 맞닥뜨리면 언제든 메일 주세요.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릴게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난번 사인회에서 일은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힘들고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누구나 다 여유가 사라지고 예민해지는 법이니까요. 작가님은 내가 아는 사람들 중 가장 현명한 사람처럼 보였다. 편안하지만 카리스마가 있고 아우라가 흘러나왔다. 정말 멋진 사람인 것 같았다. 나도 작가님처럼 자신에게 확신이 있고 멋있어질 거다. 우선은 일단 빚부터 갚고 돈부터 벌자. 이제 다시 시작이다. 나의 첫 성공의 발걸음은 이때부터 시작되었다.
다음 스토리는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